오 장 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어, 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을 어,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우리 말씀을 읽겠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아멘. 예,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우리 선포하겠습니다. 당신을 통하여서 당신을 통하여서 영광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아멘. 당신은 하나님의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우리 선포하겠습니다. 당신을 통하여서 당신을 통하여서 영광이 주께 예배하게 되리. 우리 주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정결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로 하여금 주님과 멀어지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그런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이 찬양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우리 한번 더 고백합니다. 하나님, 정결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님 앞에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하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고 변치 않는 마음 내 안에 주소서. 여러분, 시간 우리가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렇게 기도합시다. 하나님, 그동안 내 삶의 부족한 제목들을 바라보면서 내 삶의 결핍되어진 부분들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애통했습니다. 눈물 많이 흘렸습니다. 근데 하나님, 오늘 말씀에 의지하여서 그 어떠한 제목들이 아니라 주님의 마음을 아프시게 해드렸던 그 죄인의 모습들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금 애통할 수 있는 심령이 회복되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과 멀어졌던 그 모든 삶의 자리 가운데 다시금 돌이켜 회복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마음을 담아서 이 시간 우리 한번 내 목소리가 내 귀에 들릴 정도의 소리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애통하는 자가 복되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가 무엇에 애통해야 되는지, 우리가 무엇에 처절하게 눈물로 기도해야 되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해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동안 우리는 내 삶에 반복되었던 어떤 죄의 모습들에 대해서 너무나 습관적으로 어, 반복되었던 내 삶의 어떤 모습들에 대해서는 너무나 담대하게 넘어갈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이 다윗이 주님께 처절하게 눈물로 기도했던 이 회개의 모습들, 정말 죄에 대해서 깨어서 정말 어떠한 죄든 크던 작던 죄는 죄인 거니 그 모든 죄가 내 삶에서 떠나기를 간절히 기도했던 그 다윗의 심령이 우리 모두에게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그래서 애통하는 심령으로 날마다 내 삶의 죄에 대한 부분들을 다시금 점검하고 또한 다시금 바라보며 나아갈 때 주님과의 거리가 멀어지지 않게 하시고 늘 주님과 가장 가까운 삶의 그 최고의 복을 누릴 수 있는 여기에 모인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물의 제목이 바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예수님의 그 팔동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에 눈물을 흘리며 무엇에 애통해야 되는지를 말씀을 통해 다시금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세상에 부족한 결핍되어진 그 제목들이 아니라 내 삶의 죄, 나로 하여금 주님과 멀어지게 하는 그 어떠한 죄의 모습들에 대해서 우리가 진실하게 애통할 수 있는 그 심령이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날마다 그럼으로 말미암아 주님과의 거리가 더 가까워지는, 더 주님과의 동행이 더 깊어지는 그런 인생 최고의 복을 누릴 수 있는 여기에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죄악된 모습들을 뛰어넘어서 우리가 함께 살아가고 있는 이 민족과 이 나라와 우리 공동체의 죄를 위해서도 우리가 함께 애통하며 기도할 수 있는 그 더 큰 기도자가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